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자, 제가 오늘 요즘에 조금 시들시들해진 미니카 스피드 종목을 살리고자 스피드의 성지인 연산 TPR 경기장에 왔는데 하필 점프 트랙이 깔려있네요. 이건 팀장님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스피드 성지라고 하셨으면서.
아, 내일 대회 오픈리그가 있어.
내일 오픈리그. 요즘에 부산에는 오픈리그라고 해가지고 부산에 있는 모든 경기장들이 이렇게 손을 합쳐가지고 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스피드 트랙을 잠시 접고 점프 트랙으로 이렇게 깔아놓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스피드 차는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당연하죠.
일단 그래도 트랙 깔린 김에 아까 보니까 월드 차 굴리시던데 그거 한 번만 찍을 수 있을까요? 월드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주행. 가공이 들어가는 world class, open class라고 하죠. 이거 어떤 시스템이 있는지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저쪽에 갈까요? 이쪽에서 보고 싶은데요. 이쪽에서 보고 싶은데요. <laughs> 아니, 왜 이쪽에서 보고 싶은데.
행잉의 피벗이고 뒤에는 앵커로 되어 있습니다.
예, 피벗. 앵커.
네, 앵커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행잉인데 이제 새로 한번 해본다고 해봤는데 어떨런지.
요것도 행잉 또 새롭게.
예.
팀장님은 간단하게 슬라이딩 있고, 예, 앵커 똑같은 방식.
저는 쓰라단, 독립 쓰라단, 예, 행위 똑같은 방식. 예, 예.
독립 슬라단이 따로따로 움직여서 독립 슬라단인 거죠.
네네네.
예, 여기 같이 안 움직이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요거 한번 연산 경기장의 점프는 어떤지 잠깐 보고 차를 만들든지 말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리 너무 깨끗합니다. 자, 준비 시작! 팀장님 바로 이탈. 팀장님 바로 이탈. 이탈. 재경기. 예, 재경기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미니카 튜닝의 끝이죠. 오픈 클래스 차량들인데 둘 다 이탈했네요. 자, 준비 시작! 오, 좋아요, 좋아요. 점프, 점프, 오. 자, 점프, 점프, 오. 자, 마지막, 마지막. 뒤집혔다. 뒤집혔다. 아우, 팀장님 패배. 마지막에 코너에서. 그래도 점프맵 치고는 스피드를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 있는 트랙이네요.
좀 속도를 좀 내기 위해서.
속도를 내기 위한 트랙. 어우, 좋습니다. 이렇게 오픈 클래스 차량들 대결 봤고요. 팀장님, 저희가 오늘 해야 되는 게 스피드의 시작이 퍼스트 클래스, 스피드 스톡 클래스, 나사식 오늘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러면 자리 좀 세팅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뿅. 자, 일단 지금 이렇게 나사식을 만들기 위해 부품들을 다 사왔고요. 오늘은 제가 제대로 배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론트 쪽에 필요한 부품들 팀장님 뭐 어떤 건지 알려주시겠어요?
프론트에는 이제 절구를 쓸
예, 프론트에 프론트 범퍼 절구 13mm 롤러 이렇게 세 개만 딱 쓰는 겁니까?
13mm 롤러. 네. 네네.
자, 보시면은 일단 범퍼는 제품 번호 95285, 이게 carbon stay wide rear sliding damper인데 왜 이거를 쓰시는 거죠?
슬라이딩을 고정을 하면 되는 부분이고, 제가 주로 이걸 프론트로 쓰는 이유는 얘가 2T예요.
아, 2T. 아, 이게 조금 더 두껍다.
좀 낭창거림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제가 이걸 항상 주로 쓰는데 프론트를 항상 이걸 써.
아, 프론트는 항상 이걸 쓰세요?
네.
카본이라 가지고 그래도 무게도 많이 안 나가고 좋긴 하겠네요. 자, 그리고 절구는 뭐 나사식에 거의 무조건적으로 쓰이니까 절구고 13mm 롤러가 하나 필요합니다. 일단 이렇게 있고, 키트은 네로 요걸 추천해 주셨어요. 왜 이걸 추천하신 거죠?
일단은 입구입니다. 이게 입구고, 그다음 이제 주로 <laughs> 저도 처음 시작할 때 이 카울을 쓰고 해서 좀 애정이 가더라고요.
이뻐요? 저보다요? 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애정이 가는, 야, 이건 그냥 지그시 침장님의 애정이 담긴 키트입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로 kit. 그러면은 섀시 조립에 필요한 거는 이 제품 번호 94752 520 베어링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터가 양쪽으로 이렇게 가는 더블 섀시이기 때문에 520 베어링 요게 필요합니다. 안에 들어가는 거 세팅해야 되고, 여기 차축에는 620 베어링, 620 베어링이 필요해요. 그래서 베어링이 이렇게 두 개 필요합니다. 620 한 세트, 520 한 세트. 휠 같은 경우에도 대경 휠 중에 가장 큰 디스크 휠이죠. 95370 요 휠을 쓸 예정입니다. 자, 지금 차체에 들어가는 부품들 잠깐 설명해 드릴 건데, 타이어는 이걸 씁니다. 15414 요거 두 쪽만 쓸 거죠?
네네, 뒤쪽만.
두 쪽만, 흰색 타이어 요거 두 개만.
네.
앞쪽에 들어가는 건가요 이게?
뒤쪽에 들어가요.
뒤쪽에. 그리고 앞쪽에는 마룬 타이어, 마룬 배럴 타이어 이게 들어갈 겁니다.
뒤쪽에.
이 마룬 타이어를 대경 디스크 휠에 끼우려면은 엄청나게 힘들거든요. 그냥 끼우려면은.
따뜻한 물에 데펴서 이걸 넣어주면 타이어에 이게 변형이 안 가서, 그래서 따뜻한 물에 좀
예. 예. 아, 변형이 안 갑니까? 아, 따뜻한 물에다가, 뜨거운 물이에요? 따뜻한 물이에요?
뜨거운 물이요.
뜨거운 물이요? 아, 팔팔 끓여야 됩니까? 아, 알겠습니다. 역시 뜨거운 남자.
남자 뜨거워요.
아, 남자 뜨거워야 돼. 아, 저번에 저거 배럴 타이어 이거 끼울 때 유업이랑 같이 고생한 거 생각하면은 아직도 손이 발발발 떨립니다. 아무도 모르고 이거 그냥 막 손으로 막 끼웠거든요.
죽습니다, 이거.
예. 커피포트에 물을 데워가지고 물을 넣었습니다. 연기가 나오는데 연기 보이십니까?
너무 많이 안 데폈어요.
아, 너무 많이 안 데폈어요.
늘어날 정도만 하면 되니까.
예, 넣었습니다.
담그고. 네.
어? 안 뜨거우세요? 뜨거운 물로 해야 된다면서요?
뜨거운 남자라서.
아, 뜨거운 남자라서. 아, 열이 많습니까?
괜찮습니다. 네.
아, 연기가 팔팔 나는데 손가락을 막 집어넣습니다.
자, 한번 더 볼게요.
예, 잘 늘어나는지. 아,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좀 더 넣읍시다.
아, 예, 조금 더. 물이 약간 차가운 것 같은데요, 지금.
대보실래요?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래도 괜찮긴 하네요. 막 그렇게 막 뜨거운 정도는 아니네요.
좀 더 대표.
<laughs> 좀 더 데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에이, 커트!
자, 연기가 납니다. 예, 물을 좀 더 뜨겁게. 이제 손 넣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laughs> 지금 손 못 넣습니까?
아야, 너무 안 되지.
아, 지금 손 넣으면 안 돼요.
요 때는 이제 핀셋을 사용해요.
아, <laughs> 핀셋을 사용해가지고.
남자는 한 번씩은 차가워야 돼요. 차가워야 돼요.
남자는 한 번씩 차가워야 됩니까?
핀셋.
아, 예.
한번 넣어볼게요.
아까랑 다르죠?
오, 잘 늘어난다. 오, 잘 늘어난다. 예. 오, 이렇게 하면은 변형도 안 생기겠네요.
네.
이게 휠에 변형이 생기는 거죠? 힘으로 막 하다 보면 타이어에 변형이 생기는 거예요.
타이어에 자부가 나요.
아, 타이어에.
휠에도 아무래도 좀 좋지는 않겠죠.
예.
저는 이 부분을 이제 끝까지 다 밀어주거든요.
아, 그 끝부분을 끝선 맞추기.
네, 네, 깨끗하게 맞추고 난 다음에
예. 자, 이게 더 오래 당겨 있었으니까 더 잘 되겠죠?
잘 되겠죠? 잘 들어갑니다.
야, <laughs> 너무 잘 들어갑니다. 아, 너무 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마룬 타이어 두 쪽 다 끼웠습니다. 제가 이제 조립할 건데 궁금한 게 이게 마룬 타이어랑 이게 일반 소프트 타이어인가요?
하드 타이어입니다.
하드 타이어입니까?
네.
이게 마룬이 앞쪽에 뒤쪽에 들어가는 이유가 있나요?
앞쪽. 이 차가 커브를 다 도는 게 아니고 직선만 향해서 앞에는 조금 미끄러운 타이어를 조금 써야 돼요.
예.
그립이 없는 타이어.
앞쪽에는 그립이 없는 타이어를 써야 된다.
뒤에는 이제 바퀴가 원심력을 해서 차고 나가야 되니까 그립력이 좀 붙는.
예. 아, 이게 더블일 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싱글 더블 동일하게 써요.
상관없이?
네, 동일하게 사용.
아, 더블은 난 동시에 힘주니까 뭐 특별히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네.
그리고 막 이런 식으로 꽂아버리면 어떨까? 별론가요?
네, 별로. 네, 요렇게 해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자, 휠 뚫기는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그냥 요 휠을 뚫는다 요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상사태입니다. 지금 휠 목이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휠목 없는 걸로 다 작업을 해놔가지고.
아니, 써도 됩니다.
아, 써도 돼요?
네, 써도 됩니다.
아, 지금 비상사태 아닙니까?
자, 써도 되는 방법을 내가 얘기해주고 싶어서 내가 이걸 쓴 겁니다.
지금 예. 아, 일부러 하신 거예요? 아, 저 비상상황 아닌 거죠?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못 살 경우가 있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을 가르쳐줘요.
예. 아, 그래요? 일단 휠 목 없는 거 어떻게, 이거 혹시 스페이서 넣으려고 하시는 건가요?
네.
아, 스페이서 넣어가지고.
네.
예.
왜냐면 이 초보자들 분들이 이 디스크가 두 종류가 있거든요.
예. 예.
그걸 못 사고 이걸 살 때가 있어.
아, 이 휠 목 없는 걸 살 경우가 있다.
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만들려고 이래.
예. 아, 이거랑 속도랑 별 차이가 없나요?
아, 없습니다.
아, 없어요? <laughs> 저 이걸로 대회 나갈 겁니다.
네, 괜찮습니다.
여기 연산 경기장에서 퍼스트 대회 하면은 무조건 나올 겁니다. 이걸로.
아, 괜찮습니다.
입상할 수 있습니까, 저?
그거는 좀 안 봐요.
<laughs> 자, 원래는 여기 이렇게 휠 목이 이렇게 긴 걸 사용해야지 맞습니다. 95369 이거고요. 저희는 휠목 없는 걸 해가지고 이따가 파이프 하나 대가지고 휠목을 만들어 줄 거예요. 팀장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하면 됩니다.
예, 하면 됩니다. 예.
충분합니다.
<laughs> 하지만 대회 입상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아, 그거는 이제 뭐, 아, 가능합니다.
예. 아, 예, 가능합니까?
아, 가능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휠 뚫기를 했기 때문에 72mm 중공 샤프트, 왜냐면은 가벼워야 되니까 중간에 공간이 있다 샤프트, 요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5297번 72mm. 왜냐면 휠 뚫기를 하면은 아무튼 길어야 돼요. 긴 게 필요해요. <laughs> 긴 게 필요. 짧은 걸로 안 되잖아요.
짧으면 안 돼요.
예. 긴 게 좋잖아요. 예, 뭐든지 긴 게 좋지.
남자는 길어요.
예, 남자 길어. 여기 TPR 팀원분한테 선물 받았습니다. 카토 오일 선물 받았습니다. 오, 이거 직구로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오, 이거 선물로 그냥 너무 쿨하게 줘버리시네. 감사합니다. 카토 오일 주머니 넣고.
제가 이게 분리한 이유가 있어요.
아, 분리한 이유가 있습니까?
조립을 하기 전에 여기다가 종이를 한 장 넣을 거예요.
예. 아, 그거 상관없어요? 나사식에서?
상관없습니다.
이걸 대도 되고 타미야 테이프를 대도 되고.
예, 예. 나 종이 되는 거 처음 알았네. 이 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요. 백래시를 뭐 사람들이 그래 이야기를 하는데 기아가 이렇게 꽉 물려 있으니까 어느 정도 유격을 이제 벌려놓는 거죠.
예. 아, 기어를 너무 꽉 안 물리게.
예.
아, 백러시가 뭐예요?
저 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아, <laughs> backlash. 아, 어려운 용어가 너무 많더라고, 미니카는. 예.
용어를 제가 잘 안 써서.
예, 예. 자, 일단 종이를 일정한 사이즈로 자르고 있습니다. 저거를 하면은 이제 기어가 너무 꽉 안 물리고 약간의 유격이 생겨가지고 구동부에 더 좋다, 그런 정도로 알면 될 것 같아요. 아, 요런 꿀팁 twostartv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접합부에 종이를 넣고 있어요. 아, 여기 종이 한 장 차이인데도 확실히 차이가 있나 보네요.
네네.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좀 빡빡할 거예요.
아, 빡빡하게 들어간다.
약간의 유격도 조금 벌려주는 듯.
예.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합니다. 팀장님, 요즘에 원래 스피드만 하시잖아요.
네.
요즘에 근데 스피드의 인기가 솔직히 식은 건 사실이잖아요. 맞죠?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태에 대해서.
안타까운데 저는 솔직히 살리고 싶은데 살리고 싶어요.
예. 살리고 싶어요. 근데 요즘 점프가 좀 재밌으시다면서요.
점프도 재밌고
<laughs> 아, 해보니까 재밌다고. 아까 전에. 예.
미니카가 다 재밌더라고요.
아, 미니카가 다 재밌다. 스피드의 부활을 위해서 투스타TV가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게 되면 이게 조금 낭창거림이 조금 덜 해요.
아, 낭창거림.
빡빡하기 때문에 상부에 대해서.
예, 예. 빳빳하게 된다. 조금 더 단단하게 된다.
네.
예. 브레이크 스펀지를, 예, 4개를 만들어요?
네. 편지를 4개를 만들어줘요.
야, 터미널 그 건전지 부분을 약간 오, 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아, 이 쓰시다 보면 단자가 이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눌리죠.
간혹 대회나 나가면 이 접촉이 안 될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아하.
이게 몇 미리짜리입니까?
달리다가 저 같은 경우에 요번에 부산 경기장에서 이런 경우가 생겼어요.
네. 예, 예.
또 한 번.
아, 한번 생기셨어요?
네, 요거는 넣어줘. 웬만해서는 다 넣고 작업을.
요건 이제 경험에서 나오는 팁이네요.
예.
근데 몇 밀리짜리냐고 물어보셨는데, 예, 그냥, 예, 아, 2mm짜리, 예, 2mm짜리 브레이크를 저기 터미널 단자 속으로 놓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2mm짜리 써요. 예.
어우, 뭔가 있어 보인다, 이것만 있는데도. 아, 지금 휠이 털리고 있습니다.
이게 육각이에요.
예, 육각.
육각을 틀리면 한 칸을 돌려요.
예.
돌려서 이거 꼽아봐요.
예.
살짝만 꼽아보고 좀 덜.
지금 좀 덜 털리네요.
예.
예.
이거를 살짝만 꼽아도 저는 테스트가 되더라고요.
살짝만 꼽아야 되는 거죠? 예. 예.
정확하게 꼽아주면 좀 덜한 게 딱 생겨요.
예.
최대한 덜한 쪽으로.
가장 덜한 쪽으로. 어차피 육각으로 꽂으면은 뭐 구멍이 변형되거나 할 일은 많이 없으니까.
예.
오, 지금 괜찮네요. 예. 괜찮을 때 힘을 줘서
사실 별로 안 좋네요.
솔직히 조금 털린 편이죠.
예.
예.
HG.
HG 원래 탈지 작업도 다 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이거는 뭐 다 보통 거의 알아서.
예, 다 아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이프 한 개 꽂고 베어링 스페이서 놓고 차축 베어링 넣었습니다.
예.
없는 휠목을 만들었어요, 지금.
요거는 메이비케이님이 말씀드린 대로 보면은 두꺼운 쪽이 있어요.
예, 두꺼운 쪽.
두꺼운 쪽이 있는데 저는 뒤에는 두꺼운 쪽이 이쪽, 앞에는 두꺼운 쪽이 반대로 가겠죠.
아, 반대로. 아, 저는 이거 두꺼운 거 안 두꺼운 거 잘 모르겠던데, 봐도.
약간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자.
뒤쪽 바퀴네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쪽도 털리는지 안 털리는지 확인하면서.
네, 보통 이러면 잘 안 틀리는데
예. 자, 이제 샤프트의 균형을 약간 잡아주는 거죠.
유격을 좀 잡기 위해서.
예. 자, 뒤쪽 바퀴 다 꽂았습니다. 휠 돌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휠 털림이 얼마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상당히 준수합니다. 아, 팀장님, 이 정도면 상당히 준수합니다. 예.
야, 셉니다. 다른 걸로 더 잡아주면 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약간 걸리는 것 같은데, 휠목 없으니까. 약간 걸리죠.
아, 이게 제가 촬영하다 찾았는데 이 HG가 일반 620보다 작아서 그러면 하나 더 내줘야 되겠죠.
예. 예. 아하. 그렇죠. 이번엔 긴급 상황입니까?
긴급상황이요. 긴급상황.
팀장님 오늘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휠목 없는 것부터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아까 어디 갔어요?
여기 있습니다.
바꿉시다. 이걸로 합시다.
휠목 있는 걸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항상 연산 경기장 오면은 중간에 뭔가 그 변화가 있습니다. 역시 변화가 있는 연산 경기장.
야가 변화라서
베어링 문제다. 아, 베어링 문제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휠 목이 있는 휠로 교체. 자, 지금 휠 목 있는 휠로 바꾸고 다시 아까 했던 작업 다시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들이 다 마음에 안 드네요.
아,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오늘 별로 다들 지금 많이 힘드신데 지금 아직 휠도 안 꽂았습니다.
갈 길이 멀다.
예, 갈 길이 멉니다. 아직 힘을 더 내셔야 됩니다.
사실은 제가 이거 꼽는데 1시간 넘게 걸려요.
예. 아, 휠 꽂는데 막 1시간 넘게.
살짝 꼽았어요.
와, 아, 너무 잘 돌아버리네. 아, 완벽합니다. 솔직히 좀 잘 꽂았다.
내가 잘 뚫어놔서 그런 거예요. 내가 잘 뚫어놨어.
예. 오, 야, 저 너무 잘 도네요. 아, 휠 꽂는 게 이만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팀장님 휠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열받게 하네, 이게.
<laughs> 아, 열받습니까?
아, 열받게 하네.
아, 열받으면 안 됩니다. 뜨거운 남자 열받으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섀시 부분 완성했습니다. 앞쪽은 너무 잘 꽂혔고요. <laughs> 뒤쪽은 약간 털리긴 하는데 뭐 이 정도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대회 나가면 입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세팅을 했고, 모터는 나중에 길들이기 영상을 찍을 거기 때문에 모터는 지금 안 꽂고 프론트 쪽부터 세팅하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팅하는 방법이랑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판호 체크. 역시 여기는 연산 경기장은 뭔가 시원시원합니다.